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아뜰라임 보온 물주머니 핫팩은 겨울철 따뜻함과 여름철 시원함을 동시에 제공하며 가성비 좋은 원엘과 투엘 옵션이 있습니다. 위생적이고 재사용 가능해 편리하며 생리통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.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아뜰라임 보온 물주머니 핫팩은 따뜻함과 시원함을 모두 제공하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겨울철과 여름철에 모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위생적이고 관리도 간편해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밀스턴 보온 물주머니는 뛰어난 보온력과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해 겨울철 필수품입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사용하기 좋고 재사용이 가능해 경제적입니다. 따뜻함으로 겨울을 즐겁게 지내세요. 이 위입니다. 모디오 보온 물주머니는 따뜻함이 오래가고 부드러운 커버로 기분이 좋아져요. 휴대하기 간편하며 밀봉이 완벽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찜질용으로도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아뜰라임 보온 물주머니 핫팩은 뛰어난 가성비와 다양한 기능으로 사무실과 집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따뜻함과 시원함을 모두 제공하며 위생적이고 안전한 소재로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.